마를린 먼로는 홀이 닫혀 있고요. 여기는 열려 있대요.
맞아요.
크, 남, 저 너무 똑똑해졌어요.
<laughs>
그리고 요 점의 위치는 코 끝과 입술 끝에 만, 만나는 삼각존,
만나는 삼각존, 이렇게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부분.
음, 이게, 이게 먼로 점인데 원래는 이쪽이래요.
네.
그러니까 사람의 왼쪽, 그죠?
네.
근데 오늘 이쪽은 한국무용 쪽이라서 이쪽에 찍을 수가 없어서 이쪽으로 찍었습니다. 또 한국무용 쪽에서 강조할 점은?
한국무용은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구렛나루.
음, 이거.
이거는 콤비 펜슬로 그려졌고요.
네.
어,
안 넘어갑니다. 이건 뒤로 넘기고 싶은데 안 넘어갑니다.
무대 분장이기 때문에 구렛나루를 이제 붙이면 무용을 하다 떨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그리는 경우도 많아요.
음, 음. 아, 맞아요. 음.
음, 그래서 구렛나루 그려드렸고요.
네.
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섀도우나 아이라이너가 전부 다 상승형이에요.
어,
사선으로 다 올라가고 있어요.
네.
그리고 눈썹은 동양적인 눈썹 표현하기 위해서 갈매기 눈썹을 그려줬어요.
그렇습니다. 음. 음. 음.
뒷부분은 까맣고 앞부분은 흑갈색.
아, 아, 색이 다르네요.
네.
와, 몰랐습니다. 그리고 참 입술이 이렇게 이쪽은 좀 이렇게 작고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.
네.
이쪽은 팅팅 부어 있습니다.
마릴린 먼로는 아웃커버라고 본인 입술보다 좀 더 볼륨감 있는 입술을 표현해야 돼서 최대한 모델의 입술을 꽉 차게 그려줬어요.
네. 음. 네.
그리고 한국무용은 입술을 저희, 제가 빨간색으로 처음에 라인을 땄어요. 그리고 안에는 핑크빛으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해드렸어요.
음. 음. 우와. 이쪽은 먼로, 이쪽은 한국무용. 한, 왜 영어도 못하고 한국무용도 못하는데 <laughs> 얼굴은 그냥 양쪽으로 다 표현을 했습니다. 다음번에는 어떤 거 또 표현해 주실 겁니까?
어떤 메이크업이요?
네. 저 그거 해보고 싶어요. 표범.
아,
<laughs> 막 색칠하는 거 이런 거.
아, 레오파드요.
네. 그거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.
그거는 요거보단 좀 더 오래 걸리죠.
와, 네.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시지요. 메이크업 준비하시는 분 국가 자격증 따러 아름다운 사람들로 오십시오.
아름다운 사람들로 오세요.
<laughs> 오세요. 뭐 이렇게 팔 거는 없고 화장품 사가시면 됩니까? <laughs> 네, 등록하시면 된답니다.
네.
네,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헤어 국가자격증, 메이크업 국가자격증, 또 네일 아트 국가자격증, 피부관리 국가자격증.
네일 아트.
오늘 남자분들도 배우러 오시더라고요.
네, 요즘은 남자들도 뷰티를 되게 많이 해요.
맞아요. 그때도 메이크업 할 때 학생, 남학생인지 남자분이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그분은 누굽니까? 학생입니까?
학생이에요. 어, 네.
어, 저 친구? 어, 레오파드 했을 때 제가 찍어갔어요. 네. 선생님 오늘 너무 예쁘게, 예쁜 건가? 이거 <laughs> 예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폴카TV 화이팅 하면서 마치겠습니다.
네.
폴카TV 화이팅!
화이팅.
아름다운 사람들 화이팅!
화이팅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